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당신이 나무를 사랑하는 까닭이라는 작품에 대한 문제 강의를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이 이 작품에 대한 내용 이해가 조금 더 수월했으면 좋겠어요. 19번 문제부터 풀도록 할게요. 이 글의 소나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는 나머지 선택지는 전부 소나무에 대한 설명이라는 거겠죠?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쓴이는 인간의 문명과 대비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쵸? 소나무와 인간의 문명이 대비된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다음 2번, 사람들에 의해 희생되고 있지만 이런 소나무를 지켜야 되는 가치로 보고 있다라는 점에서 맞는 선택지이고요. 3번, 소나무는 무한한 생명력을 지닌 존재이다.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소나무를 예찬하는 태도를 지니고 있었어요. 생명력을 가진 소나무를 예찬하는 태도. 4번, 소중한 자원으로 잘 활용해야 한다. 글쓴이는 소나무로 대표되는 자연을 대상화하여 자원으로만 생각하고 마구 파괴하는 인간의 현대문명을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소중한 자원으로 잘 활용하자, 이런 내용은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예요. 그리고 이 소나무로 하여금 글쓴이뿐만 아니라 독자들에게 반성의 계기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도 이 글의 큰 주제 중 하나였죠. 그러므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3번 보도록 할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상생활의 소중함에 대한 자각, 소나무에 초점 맞춰져 있는 건 아니죠. 부정적 현실에 대한 비판적 태도. 그렇죠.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윗글에서는 무차별적인 소비와 무한 경쟁의 논리가 지배하는 현대사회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이와 대조되는 대상으로 소나무를 제시했잖아요. 맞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작가가 상상해서 만들어낸 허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작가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쓴 수필이었죠. 그 다음 초월적 세계를 지향하는 태도, 공간의 이동에 따라 달라지는 의식의 변화, 이런 것들 전부 틀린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마칠게요. 더 많은 문제를 풀고 싶거나 학습 자료를 얻고 싶다면 나무아카데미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